안녕하세요. 대양목재 대표 김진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울산 5월 18일, 5월 18일 울산 출장 왔습니다. 왜 우리 가수님, 가수님 이름은 신대양. 요새 신곡은 선물이라는 노래 있습니다. 선물이라는 노래.
네.
우리 회사 가수를 제가 이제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어서 항상 대양목재 구독자분께나 우리 가수님 이름은 신대양이고요. 노래는 선물. 인터넷 한번 쳐보세요. 선물. 요새 떠오르는 태양입니다. 떠오르는 태양이고, 우리 신대양 가수님 많이 이뻐해주고 사랑해주세요. 우리 열심히 할 수 있죠?
사랑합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선물이라는 노래 제일 처음 뭐죠?
늙는다는 건 선물이에요.
선물이에요.
섭섭해하지 마세요.
근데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laughs>
보세요. 보시고 오늘 울산 출장 왔습니다. 출장 왔고 오늘 우리 가수님 일 때문에 울산 와갖고 우리가 내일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많이 신대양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5월 말일까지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과 좋아 해주시고요. 좋은 댓글, 좋은 글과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 해서 최하 10분 이상을 내가 추첨해서 선물 드리겠습니다. 선물하고 이게 써놓고 이렇게 막 담아놓기 볼펜이나 막 담아놓기 좋습니다. 이거 한 개 살래도 꽤 비쌉니다. 그지만은 저희 회사는 목재 회사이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유튜브 구독자에서 내가 좋은 글과 좋은 댓글 달면서 5월 말일까지 최하 10분이나 많으면 내가 30분까지 드리겠습니다. 많으면 한번 5월 말일까지입니다. 5월 30일까지 좋은 글과 좋은 댓글 해주시면서 다 드리겠습니다.
웃음을 함께하는 순간, 우정이 꽃피는 순간, 아이들의 행복한 순간, 누군가를 위한 순간, 대양목재 우드슬랩이 함께합니다.